오름아 뭐예요? 어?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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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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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. <laughs> 풍선놀이에요? 으쌰, 풍선을 꼭지를 잡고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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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아구 잘하네. 아이 잘하네. 아이 잘하네. 오 세상에. 뻥뻥뻥뻥뻥뻥. 이 하지마. 뻥뻥뻥뻥. 으쌰, 잡았다. 풍선 꼭지를 다시 잡고 흔들 흔들 흔들. <laughs> 또 해봐. 또 해봐. 또 해봐. 자꾸 도망가지 풍선이. 으쌰. 흔들 흔들. 아우. 오구 오구. 아그 아그. 화이팅 화이팅. 엄마. 아, 아, 아. 오름아. 슝 슝 슝. 흔들. 아이고. 슝 슝. 잘 봐야지. 흔들 흔들 흔들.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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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<laughs> 또 해봐. 오, 손 박. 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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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. <laughs> 또 줘요. 여기요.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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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아우. 용. 꼭지를 잡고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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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풍선 꼭지를 잡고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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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아이 잘하네. 흔들 흔들. <laughs> 다시 또 흔들 흔들 흔들. <laughs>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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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아구 아구. 너무 잘한다. 잘했어요.